삼십육 번이에요. 구월 모의고사 삼십육 번. 잘못된 단순한 가정의 수정이 인류를 진보하게 했다. 예? 단순한 잘못된 가정의 수정이, 여기는 이제 태양이, 아니 태양이 아니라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사람들이 옛날에 그 믿고 있었던 그거를 그냥 단순하게 원래 있었던 사실은 뭐야? 지구는 동그랗다는 거지. 그게 사람들을 항해하게 해주고 삶을 바꿔왔다 이런 거예요. 진보하게 했다 이거지. 자, the correction of a simple false assumption, 여기가 주어고, 그지? 단순한 잘못된 가정의 correction, 스펠링 잘 봐야죠. 수정이 made 만들었다. 그 인류를 진보로 만들었다. 인류를 진보하게 만들었다. Progress. 자, we make decisions based on, 우리는 의사결정을 한다. 뭐에 근거해서? 자, what we think we know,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 기반해서 의사결정을 한다. It wasn't too long ago. 자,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다. 이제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다. 뭐 하는 것이 the majority of people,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었던 것이 뭐를 세상이 어떻다라고 flat, 평평하다라고 믿었던 것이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다. 자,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했죠. 자, this perceived truth, 이러한 인식된 진실은 impacted, was impacted 뒤에 behavior 목적어 나왔지? 자, 타동사고 얘는 지금 능동인 거죠? 이제 목적어 있으니까 영향을 주었다. 이제 행동에 영향을 주었다. During this period, 이 기간 동안에는 there was very little exploration. 자, 거의 거의 탐험이라는 게 없었어요. 탐험이라는 게 거의 없었어. 매우 없었어. People feared, 사람들은 겁먹었죠. 뭐에 겁먹었냐면 that if they travel too far, 자, 그들이 너무 멀리 여행을 간다면, 너무 멀리 이동을 한다면 they might fall off the edge of the earth. 그렇죠. 당연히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으니까 배 타고 막 가다 보면 언젠가는 끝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톡 떨어질 것이다라고 어, 믿으면서 어때? 두려움을 가졌다는 거야. 두려움을. 자, so far the most part. 자, 지금까지 대부분의 부분이야. 대부분의 부분. 어, 그때까지죠. 그때까지 대부분의 부분은 they didn't dare to travel. 감히 여행할 수가 없었다. It wasn't until, 여기서 until, 응? Not until that 구문이라고 했죠. 뭐뭐 하고 나서야, 여기는 지금 다른 색으로 보라색으로 할게요. Not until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that절하다.
자, 뭐 하고 나서야? That minor, 어, that minor detail, 그 어, 아주 작은 세부 사항이 드러나고 나서야, 드러나고 나서야, 얘네가 드러나진 거죠. 그러니까 수동태. 드러나지고 나서야 그, 어, 그 아주 작은 세부 사항이 뭐냐면 요거죠, 요거. 세상이 둥글다. 세계는 둥글다라는 세부 사항이 아, 드러나지고 나서야 that behaviors changed on a, 어떻게 그 행동들이 변화되었다. 어떻게 변화되었다? 작은 게 큰 변화를 만들었다고 했지? Massive scale, 그죠? 자, upon this discovery, 이러한 발견한 직후에, 이러한 발견 직후에 societies began to travel across the planet. 자, 그 사회들은 시작했다. 어, 지구 가로질러 여행하기 시작했다. 이동하기 시작했다. 가로질러. 자, trade routes were. 자, 그 무역 경로가 어떻게 됐어? 설립이 되었어요. 수동이죠. 그리고 spices were traded, 향신료들이 무역이 되었다. 거래가 되었다. The new ideas like mathematics, 수학과 같은 새로운 생각들이 had shared, were shared, 공유가 되었다. 공유가 되었다. 수동이죠? Were shared between societies. 사회들 사이에서 아, 공유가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왔다 갔다 움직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그래서 which냐 in which냐. 자, 지금 뒤가 어때요? allowed라는 동사가 바로 나왔네. 주어가 사라졌죠? 그러면 여기는 관계 대명사 절인 거지. 그래서 which가 돼야 된다. 자, which allowed for all kinds of innovations and advancements. 자, 모든 모든 종류의 혁신과 진보를 허락해 주었다. 그지? 음. 뭐가? 새로운 생각들이. 자, 그리고 the correction of a simple false assumption. 자, 이게 이제 주제문 되겠죠? 잘못된 단순한 가정의 수정이 어떻게 했다? 인류를 인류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었다 라는 거예요.